사랑하는 도민 여러분, 존경하는 서동욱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명창환 행정부지사님과 김대중 교육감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순천 출신 신민호 의원입니다. 정부가 오이시디 최하위 수준인 의사 수를 늘려 필수 의료 공백 해소에 나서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의사 부족으로 인한 지방 의료 붕괴를 막기 위해 이천육 년 이후 삼천오십팔 명으로 묶여있는 국내 의대 정원을 확대하려는 것이지만 이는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 없습니다. 전남의 의료 현실을 외면한 것입니다. 지난 십팔 일 우리 도의회는 전남 국립의대 신설을 촉구하기 위해 국회에서 기자회견과 용산 대통령실 앞에서 집회를 가졌습니다. 의과대학 유치를 위한 서울 상경투쟁에 함께해 주시고 힘을 모아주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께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소병철 국회의원님과 김원이 국회의원님의 결의에 찬 삭발투쟁이 앞으로 전남 의대를 설립하는 데 큰 동력이 되리라 확신합니다. 전남도민은 오늘도 아픈 몸을 이끌고 의사와 대학병원을 찾아 서울로 광주로 전전하고 있습니다. 전남대병원 응급의료센터에 이송된 후 사망한 환자가 연평균 약 삼백 명에 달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전남 지역 응급 환자들은 생사를 결정짓는 최소 시간인 골든타임을 확보하지 못해 장거리 긴급 이송 중에 생명을 잃는 경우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의료현안 협의체 회의에서 의과대학 신설은 논의조차 되지 못했고, 국정감사에서 보건복지부 장관의 의과대학 신설이 아닌 정원 확대만을 고수한다는 답변에 우리 전남도민은 심각한 우려와 함께 참담함을 금할 수 없습니다. 지역에서 일할 의사를 구하지 못해 필수 공공의료 인프라 부족에 허덕이는 상황에서 기존 의과대학 정원 확대만으로 전남의 의료 현실을 개선할 해결책을 찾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의과대학 정원 증원만으로는 정부가 표방한 지역 간 의료격차 해소와 필수 공공의료체계 붕괴를 막기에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이제는 전남도민의 삼십 년 숙원인 의과대학 신설을 위해 도민의 공감대를 하나로 결집시키고 범도민운동이 불꽃처럼 타오를 수 있도록 적극 나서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의원은 전라남도 대학 설립 범도민 추진위원회의 확대 개편을 제안합니다. 순천대, 포대 등 지역 내 대학에서도 적극 동참하기로 했습니다.
전남시군 의단 협의회도 참여하기로 했습니다. 전남 사회단체도 참여하기로 했습니다. 우리 전라남도의회 의원 육십일 명도 사활을 걸겠습니다. 존경하는 김영록 지사님, 적극 동참해 주십시오. 우리 함께 지금처럼 더 결집된 마음으로 전남의대 유치를 위해 매진해 나갑시다. 지금은 백팔십만 전남도 결집된 의지만이 의과대학 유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전라남도 의과대학 반드시 유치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살 길입니다. 이상으로 오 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